에스겔 삼십 장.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하고 전하여라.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소리내어 부르짖어 외쳐라. 아이고, 재앙의 날이 오고 있다.
그날이 가까이 왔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으니 그날은 구름 가득한 날이며 온 세상에 닥칠 재앙의 날이다.
칼이 이집트를 칠 것이며 에티오피아가 두려워 떨 것이다. 이집트의 시체가 널려 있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길 때에 나라의 기초가 허물어질 것이다.
에티오피아, 리비아, 리디아, 아라비아, 굽과 함께 모든 동맹국들의 백성들이 죽고 이집트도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다.
이집트의 동맹국들이 무너질 것이며 이집트가 자랑하던 세력이 꺾일 것이다. 북쪽 믹돌에서부터 남쪽 아스완에 이르기까지 이집트 백성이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 땅은 황폐한 나라들 중에서도 가장 황폐할 것이며 이집트의 성들은 폐허로 변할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질러 이집트의 동맹국들까지도 망하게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에 내가 특사들을 에티오피아로 보내어 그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이집트가 재앙을 당할 때 에티오피아 백성들이 두려워 떨 것이다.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보내어 이집트의 수많은 백성을 없애버릴 것이다.
그와 그의 군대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군대이다. 그들이 이 땅을 짓밟으러 올 것이다. 칼을 뽑아 이집트를 칠 것이며 시체들이 온 나라를 덮을 것이다.
내가 나일강의 물줄기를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한 백성에게 팔 것이다. 외국인들의 손을 빌려 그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없애버릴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우상들을 없애버리고 놉 성의 우상들을 헐어버릴 것이다. 다시는 이집트에서 왕이 나오지 못하게 하고 온 땅을 공포에 몰아넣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남부의 바드로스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소안 지방에 불을 지르고 노 지역을 칠 것이다.
내 분노를 이집트의 요새 펠루시움에 쏟아붓고 노 지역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지를 것이니 펠루시움이 크게 괴로워할 것이다. 노의 성벽이 뚫릴 것이며 놉은 대낮에 적군의 침략을 당할 것이다.
헬리오폴리스와 부바스티스의 젊은이들이 칼에 맞아 죽을 것이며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의 권세를 꺾을 때에 드압느에스는 대낮에도 캄캄해질 것이다. 구름이 이집트를 덮을 것이며 이집트의 딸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이처럼 내가 이집트를 심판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십일 년 첫째 달 칠 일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이집트 왕 파라오의 강한 팔을 꺾어 놓았다. 그 팔을 싸매지 않고 붕대로도 감지 않았으므로 그 상처가 아물지 않을 것이며 전쟁 때 칼을 쥘 힘도 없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왕 파라오를 치고 그의 팔을 꺾어 놓을 것이다. 성한 팔과 부러진 팔을 모두 다 꺾어 놓아 칼을 쓰지 못하게 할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온 세계에 흩어놓아 방황하게 할 것이다.
그 대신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을 강하게 만들어 내 칼을 그의 손에 쥐어줄 것이다. 그러나 파라오의 팔은 꺾어 놓을 것이니 그가 부상당한 사람처럼 고통하며 신음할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을 강하게 하고 파라오의 팔을 벌벌 떨리게 만들 것이다. 내 칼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쥐어주어 이집트 땅을 치게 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을 온 세계에 흩어놓아 방랑하게 할 것이다. 그때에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